스타트.
자, 식사 맛있게들 하셨습니까?
예.
어, 오늘 그 비가 오는 와중에도 아, 예, 죄송합니다. <laughs> 날씨도 또 저희 연배를 많이 도와준 것 같습니다. 뭐 비도 이렇게 옷이 젖을 정도는 안 오고 이렇게 우리 연배를 빛내줘서 여러분들이 잘 친 것 같습니다.
골목회 이거 참 골목회 유튜브에서 한번 쳐봐.
오늘 뭐 1년 중에 큰 행사지만은 뭐 큰 사고 없이 잘 마무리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유튜브에서 유튜브에서.
자, 그럼 시상하겠습니다. 다 보기. 이승현 사장님.
아,
어, 잠시만요.
아니 저장을 했다. 그렇게 친구가 있네 보니까.
어여 무슨 일이고?
열한 개다 열한 개 열한 개.
아이고.
와, 열한 개가
어여 서, 선물 받아가야지.
선물.
죄송합니다.
음, 선물 같이.
사장님 뭐저 더블 상은 없어요?
아, 있습니다. 기싸대기 두 대씩.
얘 좀 많이 했어. 와, 나는 오늘 더블 상도 주는 줄 알았네.
다음은 답합니다. 조용래 사장님.
오, 다 얘기하더만 진짜네.
오.
야이씨 우승해라니까.
내가 내가 팔 많이 한 것 같은데.
나오나?
양파도
박수!
자 선물도 받아가고.
됐어. 더 이상 안 줍니다.
다음 니어입니다. 니어 최영건 사장님.
우와, 우와, 드디어. 자세가 되네.
감사합니다.
자, 감사합니다.
파주 뭐 했는데?
니어, 니어.
고기 있습니다. 복부채가 고기 있습니다.
이야, 감사합니다.
이해입니다.
다음은 롱기입니다. 회장님.
어? 아, 나 다보기가 이거.
롱기입니다. 다보기가 아니고.
다른 다른 시간 이제 다른 시간 다른 시간 감사합니다.
그래.
농 농기 아니
아니.
아 그래요?
아니 아니 여섯 여섯 주면 돼.
아.
그래도 최고 연장자가 줘야지.
자, 감사합니다.
자, 축하합니다.
아, 저도 이거 상을 다 받아버려.
아니 무슨 상이에요?
아니 이 칸만 본인이 받은 줄 알잖아.
용기. 아, 못 받으니까는 아, 어, 롱게 했다고? 그래.
에이.
아, 이거 사- 얘, 얘들도 그 거리 내고 참 맞지?
웃긴데, 이 사람들 진짜.
웃긴 사람들이네 참.
이. 주최측에서 주면 주는 거지, 그냥.
아니 골프도 그렇고가 세네.
그게 아닌데.
그래, 주최측에서 주면 주는 대로 가만히 있어.
250m 나갔어 도로 맞고 돌아와가지고.
자, 아, 형님 쫑 났구나. 쫑.
그래, 또 그래.
또 쫑나네, 또 쫑.
야, 이씨.
자, 다음은 메달리스트입니다.
맞고.
그분이, 그분이 오셨네요.
그래.
자, 메달리스트입니다, 메달리스트.
김다련 사장님.
아유.
오.
쳤는데 자꾸 여기 맞고 여기 와가지고.
내가
이거 지금 사진 아닙니다.
그냥 꾸준히 하는 얘기잖아.
동영상입니다.
아, 그래요?
아, 가만히 있고.
아니 그
아, 동영상이다.
당구는 못 쳐도 뭐 골프는
우승. 이건 9월상.
얘, 얘 기다려.
10월상 longest 우승입니다.
이달이야, 이달.
네.
아니, 둘이 후루꾸하고 같이 있대. 후루꾸 같이 후루꾸.
원래 예, 원래 원광표 사장님.
예?
뭐라고요, 뭐?
한조, 한조.
하려고 하니까 돈 주네 이거. 안 돼.
야, 성질이 너무했다.
나도 그만둘러 해야 되겠다.
성질이 성질네.
야, 강표씨.
아, 광표.
강표씨.
광표. 광표 한 바퀴 돌아.
할 때 할까봐 주는 기라.
아, 막 성질나고 이렇게 주네. 안 그러면 잔디 다 파버려.
어, 다음 어디 갔어?
강표씨.
저 뭔데?
자, 두구두구두 드디어 연배 우승입니다.
연명수. 연명수. 아까 우승 뭔데?
자, 연배.
연배 점수는 59점.
아.
권호강 사장님.
아. 아니 그 제일 많이 향상된 사람?
예상 아이가? 이게.
이따가 가르쳐 줄게.
아니, 오기도 전에 뭐 딱
와, 이거 전파도
가지 마, 씨.
아, 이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뭔데?
권오강! 권오강!
아니 잠깐만요.
너, 가! 사진 아니지, 사진 아니지.
잠깐만요. 자 이거 합니다. 아니 잠깐만. 이거 해야지. 예, 챔피언 그.
좀 높게 들어봐.
아니, 안, 안주까지.
오.
야, 씨, 너는.
오. 자 이거 다, 다 같이 해주세요.
자.
오.
와.
와.
장어 꼬리. 이건 장어 살.
우리 술 못 먹어갖고 뭐 하겠다.
자,
상품권.
아니 그 형만 사이다 따라준기라.
야.
우리 술 못 먹어갖고 뭐 하겠다.
아니, 소감 한마디 하셔야죠.
자,
소감
한번 해줘.
사,
한마디 하셔야죠.
진짜 오늘 좋은 라운딩이고 기분 좋았는데요. 예, 같이 라운딩 하신 분들이 너무 재밌어. 그래서 즐거운 라운딩이 돼서 이런 상을 받는 것 같은데, 됐다 것 같은데.
아 그리고 한 가지 아니 한 번만 잠깐만. 이제 행운상 한번 불러주세요.
아.
아 오늘 1등부터 16등까지 있어요. 행운상은 우승자가 번호를 뽑겠습니다. 자,
오케이.
불러주세요. 번호 1번에서 16 중에 아무거나.
네, 1번에서 16등 아무거나 자기가
12번.
12번. 12등이 누구냐?
아, 12등.
번호가.
12등.
또, 또 상을 받는 분.
아니 나라니까.
만약에 상이 중복되면 취소입니다.
아 진짜 나라니까.
12등이 이봉규 선생님.
이봉용
아이고, 내가 일하고 싶더라고. 아니 이거는 롱기를 해서 주면 안 되는데.
어?
아 넘기는
나온 게 아니에요.
가만 있어 그냥 가만 있어.
저 예.
후루꾸는 가만 있어.
그렇지. 그렇지.
아유, 예.
어, 그렇게.
아우 감사합니다. 예.
어,
어디 알았어?
후루꾸는 가만 있으라니까.
야.
이거 해줘야지 이거 해줘야지. 사진 해야 동영상 아니 이제 해도 돼.
아 이거 해줘 이제 이거 해줘야지.
야, 어찌 알았어? 12등이지.
아 이제 안 돼.
그래, 아, 야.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아유.
어, 그럼 나는 11등 되겠네.
이봉용! 이봉용! 이야 이걸 드려야 돼요?
우리는 맨날 저 한 대준 저것밖에 못 받아요.
자, 나머지.
이장으로 한잔 받아.
앞으로 이런 거좀 좀 방금 방송 좀 봐라.
영광이지. 야야, 5만 안 돼.
제 정이 많이
안 돼, 안 돼.
상가상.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상가상.
왜 왜 왜 왜 안 돼요? 저는 먹어도 되고 왜 안 돼?
상관상.
이거 이거 안 되라 병준이야.
했는데?
그게
내가 지금 이걸 이걸 반납해야 되는 걸 알고 있는데 아유 오늘은 어.
아, 계속 돌리는 거다, 지금. 어.
뭐 지금 나온 거래.
광태야.
아, 받았어요? 누구 안 받았어요?
나는
홍구.
아.
아, 미안.
아이 아이 아이
전화번호.
영수는 니 받았잖아.
조금 겁나 찍었어.
안 받았는데요.
니께
받았잖아.
이거 이게
오늘 아무것도 못했어요. 형님한테 드라이브 다 졌는데 뭐.
대표님 어디 가시 어디 가시?
야, 롱기는 내가 받아야 되는데, 그자.
롱기를요.
그래, 니는 안 들리잖아.
한개 현재 안 되겠네.
아 다들 이리 없으니까 이 기회 한
아, 롱기 페이웨이 들어가야 돼요.
아까.
어.
근데 농기 아, 예.
끝났어?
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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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자, 이상으로 시상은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제 예.
고생들 하셨습니다. 박수로 박수.
예. 고생하셨습니다. 오.
내가 우리 그, 저거, 내년도도 구상을 해놔 고민 시시잖아.
일단 지금 예, 예.
내년 이제 오늘 회의를 한번 해서 구장 구장도 좀 바꿔보고.
아니, 뭐, 관계없어.
기상은 이렇게 예.
물어보는 게라, 그냥.
예, 예. 일단 몇 군데 알아보고는 있습니다. 근데 그거보다 먼저 이제 회의를 해야 될 게 내년에 회장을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해서 이제 회의를 해야 되겠습니다.
예. 그래. 그냥 해야지.
예.
그래서 원래는 그 조용래 사장님이 순번이었어요. 번호대로 저 순서대로 하면 예 예. 근데 조용래 사장님이 개인적 사정 때문에 예, 예, 다음에 하신다고 그래서 그 다음에 김춘석 사장님이셨는데 그 개인적 사정으로 또 탈퇴를 하셨어요. 예, 예. 아니 뭐 그 전부터 많이 힘드셨던 것 같더라고요.
그, 꼭, 그, 누가, 누, 누구하고 비슷하네. 그 옛날에 그 신모씨라고.
그래서 그 다음 순번이 이제 한건홍 사장님입니다. 예, 마찬가지로 이제 한건홍 사장님도 들어오신 지 얼마 안 되셨고 여러 가지로 그 회장하기에는 좀 힘드시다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리고 그 다음 사장님이 이제 순번을 따지자면 이제 지승현 사장님이신데 지승현 사장님도 지금 올해 4월부터 나오셨으니까 이제
아 하면 되지 뭘 4월이면 돼.
관계없이 뭐,
관계
예.
어차피
없어. 하면 돼.
근데 지승현 사장님 생각은 어떠세요? 그럼?
해 그냥.
해야지 뭘.
어차피 충분히 다 돌아가기 때문에
그래.
예.
언제 한다 관계없어.
아니 그 김춘석 그분 도와줬고 뭐 그런 것 때문에 그만둔 거나?
예. 아니요, 그런 건 아니고 그 전부터 많이
원래는 조상무가 원래 순번이었어?
예, 맞아요.
아니 근데
예.
그러면 지사장님하고, 그 다음에 저, 저거 조사를 하면 되니까.
아니 난 저 친구 할 줄 알았는데 왜 안 해?
다음, 다음 해로.
예. 올해, 올해는 힘드신가 봐요.
아 제가 내년에 하겠습니다.
어, 박수!
박수!
자, 주목, 주먹!
예, 예, 하면 돼. 맞지?
저기 저기 저기.
예.
네.
저, 저, 잠깐만, 안에 지금 야, 니 회의
저기요.
조용 안 하나?
중에 회의 중. 회의 중, 회의 중.
예.
예. 그래서 내년에는 지승현 사장님께서 회장을 하시겠답니다.
박수.
박수, 박수!
예!
회장님, 회장님, 지승현,
예, 회장님.
아니 제가 솔직히
지승현, 지승현,
스톱, 스톱, 스톱. 예, 그만, 스톱, 스톱.
큰일 날 뻔했다. 저거 안 한다 했으면 우승 네가 해야 됐어.
제가 수락 수락했는 이유는 수락했는 이유는 기존에 하셨던 뭐 형님들이라든가 이게
예.
니는 가만히 있어, 그냥.
연 연역이 많이 됐기 때문에 누가 회장을 하든 간에 이거 운영하는 데는 큰 무리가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뭐 들은 얘기도 있고 우리 뭐 조상무 부모님도 그렇고 뭐 당연히 한한뭐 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뭐 그런 사정이 있어갖고 그랬다 치면은 저는 뭐 다른 의미로 별거 없습니다.
주목, 주목, 주목.
하겠습니다. 대신에 이거 다 그냥 뭐 도와주신다고 생각하고 예.
열심히 좀 열심히 도와주지 뭐.
제가 내년에 하겠습니다.
네.
네.
그렇지다.
자.
내년에는 이제 우리 받아갖고 조,
특히 골목회가 또 유지가 되어.
아, 예, 예, 미리, 예.
중간에 일이 있어갖고 회장이 안 됐어요.
그리고 잠시만요, 잠시만요. 예, 한 가지 더 안건이 있습니다. 지금 이제 신페리오로 바뀐 지가 한 지금 한 네 달 정도 됐거든요. 근데 요즘 예전에는 신페리오 방식으로 하면 어느 정도 상을 골고루 가지고 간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최근에 네 달 동안 하면 거의 70타에서 80타 초반이 우승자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 이게 처음에 이제 타수가 적은 분들은 이게 우승하기가 사실 힘들거든요. 그래서 이제 나온 안건이 매달 한 달은 신페리오 방식, 한 달은 핸디 방식으로 하는 게 어떠냐는 안건이 나왔거든요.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지 한번 얘기 좀 해주십시오.
저는 바꾸, 바꾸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좋습니다. 예.
아,
좋습니다.
퐁당 퐁당 홀짝 홀짝
그러니까 전부 다 예, 가져가지고 선물 줄라 하는 것 같으면은
예, 예.
동의합니다.
이거 그러면 한 번 묶고 몇 바퀴 막 묶어버려 그냥 그러면.
그렇게 그것도 우승한 사람은 한 번 좀 돌아가면서
예, 그러니까, 예.
아니, 어,
그러니까
뭐 조금
저거 우승하고 그거는 묶어보면 돼.
나딱 저 시, 8개월 묶고 8개월 묶으면은
6개월씩
아니, 그것도 너무 뭐한 것 같고.
아니 그럼 여- 여덟 8개월 묶자고 그러면
지금 뭐 3개월을 묶고 있는데, 예.
아니 그, 그
그, 그런 식으로, 예, 묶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제.
3개월을 묵대 내가 볼 때 퐁당 퐁당이 맞는 것 같아요.
예.
왜냐면 신페로 하니까 이게 솔직히 샷이 안 좋고 이거 잘 못 친 사람들은 기회가 없어요.
예.
왜도 기회가 없어.
예.
이래 하나 저래 하나 기회 없어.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똑같이, 이게,
아니 그 치신 분들은 메달도 있고 이게 상이 있잖아요 앞에.
뭘, 뭘 해도 뭘 해도 기회가
그렇죠,
그래서 제가 볼
없어.
예.
때는 같이 이제 퐁당퐁당 홀짝홀짝
야 그러면 퐁당 퐁당 가자. 예. 콜. 콜, 콜.
골프는 못 참아. 방법이 없어. 안 돼.
야, 그게 잘 쳐야지.
그러면 내년부터는 그 다음에 그 홀수 달하고 짝수 달을 바꿔서 신페리오 방식 하면 예
그 홀수달은 스페어, superior,
그러면
짝수 달은
짝수달은
사람이 저 5분
핸디 예.
핸디.
달에는 되는데 또 괜히 또 다음에 또 바꿔갖고 짜증 안 나나. 그리고 5분 달에는 받을 수 있는데 또 홀딱 쉼표를 때문에
아니, 아니, 퐁당
그 짜증
죽어가고
퐁당
나도 거의 맞춰치면 되지 뭐.
예 그거는 어쩔 수 없죠 뭐. 예 그건 어쩔 수 없죠.
그럼 지가 핸디 높은 데는 핸디 치는 날 잘 쳐.
그건 그건
부장 부장 부장
네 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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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못 찍었어요 바빠가지고 정, 정신이
저, 저는 해봤나?
근데 우리 벌금 벌금 내라 그래 벌금 걷나?
없어가지고 어떤 벌금?
우리 이걸로 하자 이걸로 하자.
아니 아니 벌금 걷나 안 걷는데?
보상 보상으로.
지금 예 지금 계속 이제 팀전 팀전으로 하고 있잖아요 팀전으로
아 그걸 아니. 아 그렇게 한다고? 그건 난 내가 또 예외로 하는 거는데 그거 하기 전에 이게 왠가 하면 이제 우리가 이제 핸디를 조정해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벌금도 좀 어때?
예 예. 예, 예.
철반도 벌금도
그러면 노장 소장 이거 내기를 했구만.
내긴 세죠 벌금 내죠.
내기 하면서도 좀 그
예, 예.
그만해!
벌금을 모아가지고
그러니까 중에
그러니까, 그러니까 벌금 예.
하지 마.
팀전을 하는데 거기서 또
하지 마. 너무 많으면 안 되니까.
예, 예. 예, 예. 팀
왜 그런 내, 내 생각은 그래요. 왠가하면 저 핸디를 또 확 버리는 선생이기 때문에
뭐 주려고 준비하고 있잖아. 그래서 이제
자기 행위 대비 하당 천 원 하면 안 되냐 왜?
예.
안 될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팀전을 안 할 때는 벌금제로 하겠는데 지금 팀전을 하고 있으니까 굳이 벌금제까지 중복해서 할 필요가 있을까?
계속 지- 도장 계속 짓던데.
아니 아니 아니.
예?
계속 짓던데 계속 계속 하려고?
계속 한다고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어떠십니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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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근데요.
예.
지금 이렇게 나오는 안건 이런 거 내년에 어떻게 하자는 그런 내,
예, 그럼 내년은 하자는 거예요.
내년에는 우리 잘 생각해보고 내년에 충분히 계속 하실 거잖아요.
근데 아니
어떻게 될지 그건
소장 계속 지금 계속 계속 하겠냐고 지면은 안 하지.
회장 하는
그러니까 그거, 그런 거는 오늘 결정할 게 아니고 여러 가지 얘기를 계속 들어보고
네.
근데 몇 번 이기면 이게 몇 번 이기면 우리가 이기는 사람이 행위가 자꾸 내려가기 때문에
왜 그러냐면 11월 달부터 연배 점수가 들어가요. 내년 예, 여기가 끝이고 이제 다음 달부터
회기예요.
연배 연배 점수는
회장은 임기가 언제부터예요?
내년부터
아, 1월 1일부터인데 다음 달부터.
예, 그렇죠.
다음 달처럼 저는 바라보는
예. 10월 달도 끝내고
피해라고
같이 넘기는 걸로
바꿉시다.
그럼 그럼 누가 한번 건의를 얘기를 하시죠. 자, 주목하시죠. 주목, 주목. 한 가지 안건이 더 나왔습니다. 지금 그 연배가 끝나고 연배 점수는 11월 달부터 시작이 되거든요. 근데 회장님은 내년 1월 달부터 시작을 해요. 그래서 요, 요참에 회장님 임기도 11월부터 시작, 10월 달까지 마무리하고 11월 달 하는 게 어떠냐라는 안건이 나왔거든요.
얘기들 왜 그럼 끄면 돼요.
예, 끊읍시다. 예, 자, 감사.
자, 그럼 회장, 회장이 10개월, 10개월 하시면
아니 뭐 어떻게 한다고요?
연배를 기점으로 해서 회장도 취임하는 거지.
예. 연배 점수가 11월부터 시작이
그러면 다음 달에 입장식에
반대합니다. 반대합니다.
아니, 근데 이유
권한 없습니다, 혼자는.
싫어서. 아니 그러면은 오늘 지성현
취임하는 거지.
네, 다,
다음 달 취임식.
다음 달부터 지금 이제 다음 달부터
모든 회기를 1월 달부터 하는 게 맞지 않아요? 회장도
원래는 모든 회는 연배를 해서 다 결정을 결정을 줘요.
원래 1월 달에 하는
11월 연배를 해서 결정을 하는데
그래도 근데 보통 회장 이취임식은 1월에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제 의견.
아, 예. 그러니까 의견은 뭐
지금 지금 이제 금방 오늘 회장으로 해놓고 다음 달부터 회장하라 하면 그거는 좀
뭐
왜냐면은
일단 회장 내정은 돼 있고 그다음에 오늘 말까지 하고
네.
우리 다 오는데 딴 데는 안 오글러.
내년 1월부터 하는 게 맞지 않나.
예, 예.
근데 이제
아, 시타도 있고. 예, 예.
그렇지 시타도 내년에 해야 되는데
아이고, 예.
시타를
그렇게 해야지 지금 11월 달부터 내가 볼 때는 그냥 채우고 가는 게 어떨까.
시타 지금 해도 되지 뭐.
어, 연도 바꿀 때 하는 건.
나는 나도 그거 찬성.
의견 의견.
예, 예.
아니 회장 임기를 그래 해도 예를 들어 바꿔 해도 내년 1월 달에 회장 그저 하면 되지.
원래는 모든 거는 연배로 끝내 끝내 우리는 이제 우리는 다 참석 모든 애는 있잖아. 연배 끝나면 사람 참석을 안 해. 그래서 연배가 많이 모일 때 회장 이취임을 한단 말이야.
예, 예.
우리는 그냥 우리는 이제 다 오기 때문에 하지만은 다른 사람 모임 가면은 연배 참석하면 그 사람 안 와. 그래 그렇게 하는 건데 아, 알아서 하세요.
그럼 어떻게 것으로 결정을 할까요?
알아서 그냥 뭐 알아서 하십시오 그냥 뭐.
아 이거 길어질 것 같아. 자 여기서 여기서 끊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끊어봐야 될 일이 아니지 뭐 빨리 마, 마, 이름 말을 하자 말을 이름을 지어야지.
우리 안 할게요. 곧, 곧.